저 탈출이 아니라 스캔 데이터였구나. 여보요. 아, 자동차구나.
뭐야? 왜 형이 버리고 와?
씨발.
아니 차만 끌고 오면 왜 자꾸 벌레가 나와? 아, 계속.
김효원을 구하러 가자. 야, 차에 물 빠지면 침수차 돼.
여긴 야타 상관없어요.
와, 맛있고.
아, 뒤져.
이 씨발 민주주의 맛 좀 봐라. 야, 침수차, 야, 진짜 침수차 됐잖아. 아니 운전 안 하.
뭐야, 왜 지 혼자 앞으로 가? 씨발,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.
아니, 기어 중립 놓으면 앞으로 간단 말이야, 이씨 무면허 자식아.
뭐예요?
에바야. 사이드 채웠어야지.
그니까 사이드 안 차고 뭐했어?
아이고 뒤졌다.
아!
네이팜 뿌려 이.
어, 씨발. <laughs>
궤도 정밀 타격도 뿌려 이.
와.
뭐야, 장면허야.
난장판이 따로 없구만.